네, 안녕하세요. 체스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도 칼슨과 히카루의 경기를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2011년도 경기를 같이 봤는데, 자, 3년이 지난 2014년도 경기입니다. 자, 이번에 히카루 선수가 백으로 경기하고요. 칼슨이 흑으로 응수를 하겠습니다. 한 가지 그 사전 정보를 알려드리면, 이때까지 상대 전적이 칼슨이 7승 15무 0패로 히카루를 거의 그냥 만나기만 하면은 이기는 그런 상황을 일단은 만들어 놨습니다. 히카루 선수 입장에서는 한 번도 지금 스탠다드 경기에서 칼슨이 이기지 못한 상황이었고요. 그러니까 사실상 칼슨 징크스라고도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모습이었는데, 자, 여기서 과연 이길 수 있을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D폰으로 경기가 시작됐고요. 나이트가 나왔고, 자, 히카루가 백이에요. 자, C4로 중앙을 차지합니다. 자, 흑은 E6로 비숍의 대각선을 열었고요. 나이트가 나왔을 때 비숍한테 핀이 걸리죠. 자, 이건 님조 인디언 디펜스고, 흑이 좀 반격할 수 있는 요소들이 많아서 많은 선수들이 이 님조 인디언을 피하긴 해요. 그러니까 최근 이제 그랜드 마스터들이나 세계적인 선수들은 여기서 님조 인디언이 아니라 이제 나이트가 다른 게 먼저 나와서 상대가 이제 다른 수를 두게끔, 님조 인디언으로 가지 못하게끔, 이러면 이제 흑이 곧장 이제 Queen's Gambit Declined로 많이 전환을 하기도 해요. 자, 근데 님조 인디언으로 들어갔고요. 자, 백이 F3를 꺼내듭니다. 자, 이거는 지금 E4로 중앙을 잡겠다는 뜻이고, 게다가 이 님조 인디언 디펜스에서 이제 흑이 활용할 수 있는 게 이 핀을 이용해서 나이트를 E4로 많이 이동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아예 차단을 해버리겠다. 자, 그러면 흑 입장에서 좀 서둘러야죠. 지금 백이 중앙 확장을 하려고 하니까 곧장 이제 D5로 막아서야 됩니다. 자, A3로 비숍을 공격했고요. 자, 비숍한테 나이트를 잡아라 라고 지금 강요를 한 거죠. 왜냐면은 비숍이 이제 피하게 되면은 백이 곧장 E4 확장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 나이트가 살아있게 되면 지금 두 개의 서포트가 있어요. 자, 그래서 많은 선수들이 여기서 비숍과 나이트 교환을 하고 진행을 하는데, 자, 칼슨이 비숍을 뒤쪽으로 뺍니다. 자, 이거는 조금 특이한 결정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럼 백이 폰을 올리면서 중앙을 잡겠죠. 자, 중앙을 지금 두 개로 서포트하면서 올라갔고, 자, 교환되면서 이거는 백이 거의 이상적으로 내가 가지고 싶은 이상적인 폰 구조를 만든 거예요. 게다가 다음 수에 E5 올라가면 지금 흑의 나이트가 이제 뒤로 도망을 가야겠죠. 자, 그래서 지금 곧장 이거를 브레이크를 해냅니다. 자, 이렇게 상대가 중앙을 잡았을 때는 C폰이나 이제 E폰 브레이크를 많이 활용하는데, 자, 지금은 E5로 곧장 요 폰을 공격을 하죠. 자, 요 폰은 공짜가 절대 아니에요. 이걸 잡게 되면 오히려 흑이 유리해집니다. 자, 퀸 교환이 강제되고요. 나이트는 뒤로 못 가죠. 지금 중앙폰이 잡히니까. 결국 킹으로 잡아야 될 텐데, 이러면 나이트가 G4로 가면서, 자, 폰 공격 동시에 포크 위협. 자, 이거는 흑이 거의 오프닝을 잘 풀었다 라고까지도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이걸 잡을 수가 없고 이제 폰이 앞으로 전진하죠.
자, 그러면 이제 어두운 칸들이 약해지니까 곧장 비숍이 다시 한번 전개가 됩니다. 자, 지금 비숍이 벌써 3번 움직이면서 지금 수를 좀 많이 소모했거든요. 그 말은 이제 흑이 전개에서 좀 이제 딸린다는 뜻이고, 그러니까 좀 전개에서 뒤처졌다는 뜻이고, 근데 반면에 백도 지금 폰을 많이, 많이 움직여서 기물 전개에서 좀 많이 올라가 있는 그런 상황도 아니에요. 자, 비숍이 곧장 가서 지금 상대 비숍이 떠나니까 여기다가 지금 핀을 걸어줬고요. 자, 흑은 캐슬링. 그 다음에 나이트가 나와서 지금 상대 폰을 공격합니다. 지금 백이 폰 구조 자체는 좋아요. 게다가 중앙도 잡고 있고, 그리고 지금 흑의 E5 폰이 생각보다 지키기가 쉽지 않거든요. 자, 그러니까 비숍이 나와서 이 나이트를 핀에 걸고 제거를 해버립니다. 자, 공격 받았을 때 나이트를 제거를 했어요. 이거는 굉장히 좋은 테크닉이라고 할 수 있는 게, 결국은 이 중앙에 대한 싸움이고, 중앙에 지금 어두운 칸들을 지키기 위해서 이 나이트를 제거했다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 얘를 지키려면은 이제 뭐 룩이 묶인다거나 이제 다른 기물 하나가 여기 묶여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나이트를 일단 제거를 한 거고, 또 한 가지는 이제 흑의 비숍이 나중에 B4라든지 이런 공격에 여기 숨어야 되거든요. 이제 요 D4 공격, 이 B4 공격에 D4 칸으로 숨어 들어야 되는데, 근데 문제는 거기가 나이트한테 공격을 받고 있는 칸이죠. 자, 그러니까 얘를 먼저 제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경기 이제 플레이 운영을 위해서 이 좀 마음에 들지 않는 나이트를 제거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나이트 전개가 됐고요. 자, 백은 퀸사이드 쪽으로 캐슬링을 했어요. 자, 중앙도 잡고 있고 어느 정도 중앙이 고착화가 됐으니까 이제 상대 킹을 노리겠다. 자, 그런 의도로 보시면 되고요. 자, 비숍이 안으로 숨어듭니다. 그래서 지금 나이트도 공격을 했고, 지금 여기서 이제 자리를 잡고 이제 퀸사이드 쪽 확장. 왜냐면 상대 킹이 이제 퀸사이드로 갔으니까 퀸사이드 확장을 지금 노리러 간 거고, 나이트가 가서 비숍을 공격합니다. 자, 비숍을 지켜야 되니까 C5를 곧장 밀면서 비숍에 대한 수비를 강화하는데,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짚어드리면 백이 폰을 따낼 수 있어요. 지금 얘가 두 칸을 올라왔고 앙파상을 사용하면 자, 폰을 잡아내고요. 그 다음에 나이트로 비숍 제거하고 중앙에 폰을 잡거든요. 자, 근데 이거는 흑이 충분한 카운터 플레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일단 룩이 노출되면서 퀸이 B6로 가서 한 수를 벌면서 일단 공격이 가능하고요. 게다가 폰을 내줬지만 지금 B폰이 사라졌거든요. 그 말은 상대 킹을 노려서 공격을 좀 더 빠르게 해줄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폰은 내줬지만 지금 흑이 충분한 카운터 플레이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사실 히카루 선수 입장에서는 지금 중앙을 잡고 있고 내가 유리한 상황인데 굳이 그럴 필요는 없다라고 판단을 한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반대쪽, 그래, 너 이쪽 해. 이쪽 하고 여기 안 열어줄 거야. 내가 더 빨리 널 공격하겠다. 지금 그런 의도를 만들어줬습니다. 자, 폰이 A5로 확장합니다. 자, 퀸사이드 쪽에 이제 공간을 잡는 거고요. 자, 그리고 룩이 A6. 자, 이거는 룩 리프트라고 하는 기술인데 룩을 이제 빠르게 전개를 하는 거예요. 지금 킹사이드 수비도 해주고 동시에 B6로 가면 상대 킹도 노려줄 수가 있겠죠. 자, 나이트가 G3로 이동하면서 지금 F5를 향해 갑니다. 자, 여기를 내주게 되면은 다양한 이제 나쁜 일들이 생겨나거든요. 나이트가 지금 G7을 잡고 들어가서 이 대각선을 약하게 하는 전술도 있고요. 아니면 나이트가 H6로 들어가는 것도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G6로 막아내는데 이러면은 이 나이트는 전진이 안 돼요. 하지만 거기에 대한 이제 어떤 비용을 지불을 해야겠죠. 자, 그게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어두운 칸들이 약해지면서 이거를 이제 비숍한테 공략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폰이 전진되면 이 폰을 이용한 공격이 빨라지거든요. 그러니까 흑의 폰이 뒤쪽에 나란히 있게 되면은 폰이 올라가더라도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근데 얘가 전진되어 있으니까 백은 이제 두 칸만 올라가면 곧장 이제 오픈 파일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하지만 이제 칼슨은 이 나이트한테 자리를 뺏기는 게 더 위험하다라고 판단을 한 거죠. 그래서 일단은 폰으로 수비를 했습니다. 자, H폰이 곧장 올라가면서 이제 상대 킹 문을 좀 두드리려고 하고요. 지금 사실상 흑은 타임 어택이에요. 지금 백한테 시간을 주고 폰 올라가고 지금 H열에서 공격받으면은 이건 경기 이제 곧 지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 퀸 사이드 쪽에서 뭔가를 만들죠. 일단 A4로 이동하면서 자, 퀸이 나올 수 있는 칸도 만들고 게다가 지금 B3 칸을 이제 피벗할 수 있는 포인트로 활용을 합니다. 자, 룩이 doubling 하려고 올라갔고요. 퀸이 와서 이제 퀸 사이드 쪽 공격하려고 하니까 비숍으로 쫓아내놓고, 자, 그 다음에 이제 G5까지 올라가죠. 지금 나이트가 H5를 지금 잡아주고 있다는 게 커요. 지금 여기로 막고 싶을 텐데 이렇게 교환되고 나면은 이거는 지금 뚫리면서 지금 G폰 올라가는 것부터가 큰 위협이 됩니다. 자, 그래서 나이트가 뒤쪽으로 빠졌고요. 자, H5가 드디어 나오면서 이제는 백의 공격이 훨씬 빠른 모습이죠. 자, 흑도 카운터 플레이를 합니다. 자, 룩으로 지금 B2를 노려줬고요. 자, 비숍이 빠지면서 일단은 수비. 자, 지금 B3로 이동하면서 퀸에 대한 공격. 그러니까 흑이 계속 서두르고 있는 게 보이시죠? 왜냐면 시간이 별로 없어요. 여기가 열리고 룩이라든지 퀸만 doubling 된 순간부터 이제 H7이 크게 위협을 받을 거거든요. 자, 퀸이 피했고요. 나이트가 지금 B6로 가면서 지금 C4에 대한 압박이에요. 지금 다른 나이트 하나도 더 오면서, 그래서 아까 전에 나이트가 공격받았을 때 뒤로 빠진 게 이렇게 이렇게 와서 지금 C4를 공격해주기 위함이거든요. 자, 나이트가 이동했고요. 자, 백은 비숍 전개하면서 룩을 지금 doubling해서 지금 흑의 킹을 노릴 준비를 하죠. 지금 사실상 백한테는 두 번의 수만 있으면 돼요. 자, 이거 잡고 이렇게만 딱 들어가면 지금 곧장 흑의 킹을 노려줄 수가 있겠죠. 자, 나이트가 와서 반격합니다. 자, 룩 doubling 되니까 이제 한 번의 기회는 넘어갔고, 자, 여기서는 이제 서둘러야 되죠. 흑 입장에서는 이제 더 이상의 시간이 없어요. 자, 이거 열리고 지금 룩 침투하면 사실상 경기 끝나는 거니까. 자, 이제 그래서 희생을 합니다. 그러니까 내 공격을 가속화시킬 수 있는 가장 또 좋은 방법이 이제 기물을 희생하는 거죠. 자, 곧장 공격을 만들었고요. 자, 상대가 비숍을 잡았을 때 나이트가 C4를 잡고 이제 핀을 활용합니다. 자, 비숍이 잡지만 나이트 하나가 더 나오면서 지금 B2에 대한 공격을 이어갔고요. 하지만 비숍 교환되면서 룩으로 수비가 일단은 되기는 해요. 자, 그러니까 백도 폰을 잡고 들어가는데, 자, 퀸이 B6에서 이 지금 B2 칸을 조금 더 공격을 해주죠.
자, 여기서 지금 컴퓨터 분석 한번 해보면 지금 백이 한 6점이 넘게끔 지금 앞서고 있습니다. 사실상 백이 이긴 게임이에요. 근데 이거를 승리로 바꿀 수 있느냐 없느냐, 그게 훨씬 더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지금 백이 이길 수 있는 수가 굉장히 많아요. 자, 흑이 지금 강한 공격을 압박을 해주고 있긴 하지만 사실상 이거는 조금 무신을 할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흑이 이걸 잡았을 때 백이 룩으로 잡으면 퀸한테 잡히면서 체크메이트를 당하겠죠. 자, 근데 흑의 룩이 잡았을 때 킹이 A1으로 피하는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고 나면은 지금 퀸이 침투할 수 있는 공간이 없어요. 그 말은 백한테 이제 공격 기회가 넘어간다는 뜻이죠. 자, 그래서 여기서 백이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요 폰을 잡고 들어가는 것도 방법이에요. 자, 룩으로 되잡고 나면은 나이트가 H5로 가서 F6를 노립니다. 자, 흑이 비숍을 잡는다 그래도 킹이 피하고 나면은 사실상 흑이 여기서의 공격은 더 이상 만들 수가 없고, 자, 이 룩을 잡는다 그래도 나이트가 F6로 곧장 들어가 버려요. 자, 퀸이나 룩으로 잡게 되면은 열리면서 체크. 지금 이 룩이 룩을 잡을 시간이 없죠? 자, 피하고 나면은 체크하고 체크메이트로 백이 승리하고요. 자, 그렇지 않고 요 체크에서 킹이 피한다. 그럼 백의 퀸이 저기 C8으로 들어갑니다. 체크하고 따라 나왔을 때 나이트한테 한 번 더 체크. 이러면 킹이 여기 지금 D6로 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럼 체크하고 다시 한번 체크하면서 룩 따내고 킹이 어디로 피하면은 룩 회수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B2도 지키고 이러면은 백이 경기를 훨씬 쉽게 풀어갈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걸 잡고 들어가는 것도 방법인데 히카루 선수는 다른 방법을 택했어요. 폰이 G7으로 가면서 이 룩을 때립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H 파일도 열렸고 이쪽으로 침투하겠다는 계획이고요. 자, 룩이 먼저 피했고요. 이제 퀸까지 와서 체크메이트 위협을 만듭니다. 이러면은 흑 입장에서 서둘러야죠. 일단 비숍을 잡는데 여기서 이걸 잡는 거는 안 되죠. 잡게 되면은 퀸한테 체크메이트 당하고, 자, 킹이 당연히 A1으로 피합니다. 자, 흑 입장에서는 이걸 빨리 막아야 되니까 이걸 잡아내면서 일단은 버티기로 들어가죠. 자, 퀸이 G6로 가면서 일단은 어렵사리 수비를 하지만 백의 나이트가 곧장 F5로 들어갑니다. 자, 여전히 지금 뭐 컴퓨터 분석에서는 백이 한 7점 가까이 거의 이겼다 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너무 많아요. 첫 번째로 지금 이 포크 위협도 만들어서 흑은 이걸 수비할 수밖에 없고, 지금은 그냥 퀸을 교환만 해도 이거는 백이 이깁니다. 자, 퀸 교환 그냥 만들어지고 나면, 자, 요 폰 때문에 흑의 킹은 움직일 수 없고요. 이제 백의 룩이 요 나이트 공격하면서 지금 퀸 사이드 쪽, 게다가 통과한 폰도 있죠. 이 나이트 위치는 너무 완벽하죠. 그래서 그냥 엔드게임으로만 진행이 돼도 이거는 백이 이길 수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히카루 선수가 조금씩 잘못 가기 <laughs> 시작합니다. 자, 일단 퀸을 G4로 이동하고 룩을 지금 여기다 넣을 준비를 했어요. G7 폰은 지켜줬고 여기 들어가면 퀸과 룩 교환이 만들어지죠. 자, 퀸이 그래서 달아납니다. 자, 퀸이 다시 와서 체크메이트 위협, 퀸이 다시 쫓아왔고요. 여기서 이제 히카루 선수가 정말 치명적인 실수를 하는데 폰이 D6로 올라갑니다. 자, 어느 정도 이해는 되는 수예요. 왜냐면 흑이 폰을 잡으면 여기서 나이트로 되잡고 나서 지금 흑의 퀸이 떠날 수가 없죠. 나이트를 지금 이거 잡을 수가 없어요. 잡게 되면 체크메이트로 지니까. 자, 그러면 이게 지금 나이트가 공짜처럼 보이거든요. 자, 근데 사실 얘가 공짜가 아닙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흑이 갑자기 살아나기 시작해요. 자, 어떻게 살아나냐면, 자, 룩으로 나이트를 때립니다. 지금 체크메이트 위협은 없어요. 근데 나이트가 F5로 다시 와서 오케이, 나이트 하나 잡았으니까, 자, 이렇게 나오고 되면은 이제 흑이 이겼어요. 자, 갑자기 이상하죠? 나이트 하나 잡고선 돌아왔는데 갑자기 경기가 져 있어요. 자, 왜 지냐면 여기서 흑한테 5수 체크메이트가 있습니다. 자, 그걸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룩과 퀸만 이용해서 체크메이트를 만들 수 있거든요. 자, 당연히 첫 수는 체크겠죠? 룩이 D1으로 가면서 체크를 넣습니다. 근데 퀸이 B2로 가기가 굉장히 힘들죠. 왜냐면 퀸한테 B6 체크를 당하고서는 이제 킹이 노출되니까 이제 A2로 갈 수밖에 없는데 그걸 이제 강제할 수 있는 방법이 생깁니다. 퀸이 E6에서 체크를 한번 넣어줘요. 자, 그러면 A열이 모두 잡혔고 결국 이제 B2로 갈 수밖에 없는데 이때 퀸이 B6로 들어오죠. 자, 그러면 이제 킹이 피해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체크 한번 당하고요. 킹이 피하고 났을 때 이제 체크메이트로 이제 흑이 경기를 승리합니다. 자, 그래서 이 D6 폰 전진이 사실상 그냥 폰을 하나 그냥 내준 거예요. 자신의 굉장히 좋은 통과한 폰을 상대한테 내준 거고 이제 나이트 위치를 위협받게 됐죠. 자, 나이트가 잡았을 때 흑이 D8로 가니까 히카루 선수도 이제 본 거죠. 아, 일로 가면 내가 지는구나. 그리고 나이트가 <laughs> C4로 이제 후퇴를 합니다. 이거는 지금 퀸이 B6로 오지 못하게 일단 막아둔 건데, 자, 이 대각선을 유지한 채로 상대 폰을 일단 잡아냅니다. 자, 폰을 많이 회수하게 되면은 이제 흑이 엔드게임에서 충분히 버텨낼만 하겠죠. 자, 퀸이 올라갑니다. 나이트는 지금 공짜가 아니에요. 잡게 되면은 요 대각선이 풀리면서 또 백이 승리합니다. 자, 룩이 이제 침투를 시작하죠. 그러니까 상대를 지금 공격하기 시작한 거고, 자, 룩이 퀸을 때리는데, 자, 퀸은 요 대각선을 유지를 해야 되니까, 자, 그대로 배치됐고, 자, 폰으로 나이트부터 쫓아내고요. 자, 요 폰을 일단 잡을 수도 있지만 상대와 지금 룩 교환을 강제를 합니다. 자, 지금 나이트도 같이 걸렸고, 자, 룩이 교환이 되고 나니까 이제 나이트가 이 많은 폰들을 상대를 해야 돼요. 게다가 여기 지금 아까부터 지금 백의 자산이라고 할 수 있었던 G폰이 잡히면서 이제는 폰 5개 대 나이트 싸움이 돼버렸어요. 엔드게임으로 갈수록 폰의 가치가 높아지거든요. 사실상 3개만 있어도 나이트를 압도하는데 지금 5개가 있으니까 이거는 지금 흑이 훨씬 좋은 상황이죠. 자, 이제는 백이 무승부를 위해서 싸워야 되는 상황이 됐어요. 자, 퀸 교환하자고 합니다. 자, 퀸 교환되고 나면은 이제 나이트가 이 폰들 다 못 막을 테니까 일단 교환하자고 하는데 당연히 피하겠죠. 체크하면서 피했고, 자, 킹이 이제 올라오지만 지금 백의 킹이 너무 노출돼 있어요. 자, 폰이 전진하면서 이제 경기를 잡아가려고 합니다. 자, 폰이 벌써 5번째까지 올라왔고요. 다른 쪽에서 통과한 폰을 하나 더 만듭니다. 지금 5개의 통과한 폰을 막아야 되는 <laughs> 상황이 됐고, 자, 체크 체크 하지만 지금 폰 하나 따내는 건 중요하지 않아요. 왜냐면 다른 하나가 더 있거든요.
자, 지금 7번째까지 지금 유유히 올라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대각선 막아가면서 상대가 할 수 없게끔 만듭니다. 자, 나이트가 이동하지만 지금 통과한 폰 2개나 7번째까지 올라왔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퀸이 이제 이동합니다. 상대한테 체크를 안 내주는 게 중요해요. 그럼 자신이 체크하면서 상대한테 체크를 안 내줬죠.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행에서 이제 승진 위협하니까 백은 이제 상대 킹을 노려가지고 어떻게든 체크 넣으면서 무한 체크로 버텨봐야 되는데, 이제 칼슨이 상대한테 체크 넣으면서 이제 그 반격의 의지를 끊어버리죠. 왜냐면은 이제 이 체크 피하고 나면은 이제 퀸이 나오면서 이거는 흑이 그냥 경기를 따내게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경기를 살펴봤는데 히카루 선수 입장에서 엄청나게 아쉬울 것 같아요. 진짜로 다 잡은 곡이었는데 마지막에 놓쳐버렸습니다. 그것도 무승부로 상대한테 이제 기회를 준 게 아니라 아예 져버렸으니까 이건 진짜 화가 날만도 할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히카루 선수는 다시 한번 패하면서 칼슨이 8승 15무 0패로 지금 히카루를 앞서가게 됐고요. 자, 히카루 선수의 도전은 계속됩니다. 저희 또 이제 다음 시간에 또 한번 <laughs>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른 체스 경기 가지고 찾아오도록 할게요. 또 만나요.